소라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오래 기다린 만큼 기대도 큰데요. 하지만 예전과 다른 횡한 바닷속. 그래도 해녀들은 부지런히 소라를 잡아 품에 가득 채워 넣습니다. 바다에 든 지 4시간 만에 귀환. 고령의 해녀들이 먼저 무트로 올라옵니다. 몸은 예전만 못해도 실력은 줄지 않았네요. 그런데 옮겨 담기도 전에 서너 움큼을 덜어 다시 바다로 돌려보냅니다. 7cm 이하의 작은 소라들이어서죠.
아이고, 소라가 이수가 지금 바닥에 풀이어서는 먹을 게 어서는 경우고 올해는 또 막.
아, 우리 왕분 아이가게.
상군 해녀의 망사리는 역시나 두둑하네요.
너 그 전에 봤던 거하고 완전 틀리잖냐?
하지만 명자 씨의 표정도 그리 밝지 않습니다. 소라 잡아서 아이들 키웠다는 말도 이젠 옛말이네요.
소라가 옛날에는 막 이랬어야 되는데 요새는 이런 건 어쩌다 있고 요런 것밖에 어심해. 감태가 막 어서져 보다니 물건이 없어요. 살아요.